빅팟 구구 홀덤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홀덤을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즐겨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플레이 해주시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는지요? 내일은 또 주말이기 때문에 다가오는 주말 저와 함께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이십억 토너먼트 바로 Let's get it, man. 아, 손가락 이렇게 한 거 아닙니다. 예, 두 번째 손가락입니다. 첫, 세 번째 손가락 아니에요. 두 번째입니다. Let's get it, man. 자, 오늘부터 좀 진짜 진지하게 임합니다. 예, 오늘 진짜 타이트하게 할 겁니다. 방송을 떠나서 면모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 욕심이. 자, 가만히 안 둡니다, 진짜. 예, 피하세요. 도망가세요. 자, 안녕, 빅딜님이. 아하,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자, 저 가만히 안 있습니다. 자, 한방줄이에요, 한방줄. 아, 자, 오자마자 이게 무슨 일이죠? 허허. 자, 좋습니다. 자, 한방 줄로 갑니다. 자, 오자마자 이게 무슨 일이야? 오늘 스타트 괜찮습니다. 호이. 아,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건데, 이거. 자, 콜. 콜! 저도 콜하겠습니다. 좋아하는 핸디고요. 텐구. 야, 망했네. 야, 큰일났다. <laughs> 자, 아직 모릅니다. 저 ten one pair 들어옵니다. ten one pair 들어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다 체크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야! 봤죠? ten one pair 들어 성공했습니다. 설마. 오늘 뭔가 느낌 오는 날이다, 오늘. 야, 오늘 느낌 있어. 쎄한데. 자, 킹 퀸 들어왔습니다. 킹 퀸. 자, 나나 우리님 도망가셔야 돼요. 체크만 하겠습니다. 자, 또 우리 시청자분 거 또 밸류배 뽑으면 안 되죠. 자, 배팅하시면 안 됩니다. 네, 줄로 갑니다. 줄. 요거 제가 받겠습니다. Two over! 아, 조졌다. <laughs> 조졌어. 아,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기회를 엿보겠습니다. 할만합니다. 싸울만해요. 자, 가는 길 다릅니다. 야, 결대로 가네. 자, 에이스 하이로 갑니다. 자, 리바인 한번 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 야, 바로 킹 떨어져 버리네. 하하, 안돼. 나 money in 해야 돼. 야, 이거 가야지. 자, 요거 가야죠. 자, 요 핸디로 안 가면 어떤 핸디로 가겠습니까? 자, 에이스 한 장 갖고 계신 듯 합니다. 야, 야!
하, 와이프가 자고 있는지 깨어 있는지 잠시 확인하고. <laughs> 자, 와이프가 자고 있어요. 자, 와이프가 자고 있기 때문에 자, 와이프 아이디로 하겠습니다. 자, 욕 먹는 건 욕 먹는 거고, 예. 방송은 해야 하기 때문에 제가 또, 또 좋게 또 이자놀이 해가지고, 예. 삼천이백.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천 남아있어요. 자, 대장님이 주무시는 걸 확인했습니다. 자, 대장님 몰래, 예. 자, 몰래. 자, 사만 원 충전했습니다. 예. 자, 자, 진짜 이거 오늘 무조건 머니인 해야 합니다, 이거. 진짜 오늘 목숨 걸고 하겠습니다. <laughs> 제발. 자, 제 모든 걸 걸겠습니다. Let's go. 야, 이거 아바타 안 바꿨어. 큰일 났다, 이거. 야, 이거. 아야. 이거 아바타 이렇게 됐으면 이거 산 거 알고 있는데. 자, 아바타를 사면은 이렇게 아바타가 바뀌기 때문에 이걸 원래 아바타로 바꿔놨어야 하는데, 와, 제가 몰래 결제한 거 걸리면 안 되기 때문에, 예. 자, 바꿔놔야 합니다. 됐다. 됐어! 다 됐어! 자, 아바타 바뀌었습니다. 야, 뭐야! 아바타 안 바뀌었는데요? 어, 아바, 아바타가 큰일 났네. 근데 와이프가 눈치가 좀 빨라가지고 방송 보자마자 알 수 있어가지고, 아, 이거 큰일 났다 진짜. 자, 괜찮습니다. 자, 걸리면 어떻겠습니까? 예? 남자가, 예? 방송하다 보면 그럴 수 있는 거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남자가 또 이런 거 또 큰일 하려면은 이렇게 또 대범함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 남자분들 일어나야 합니다. 자, 이제 당당히 맞서야 합니다. 당당히 요구해야 합니다. 당당히 자기 목소리를 낼 줄 알아야 하는 사람이 진정한 남자 아니겠습니까? 자, 한번 말해보게. 죄송합니다. 예. 농담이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 농담이에요. 예. 자, 몰래 결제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예. 다 넣겠습니다. 에이스로 갑니다. 자, 육 비비 하겠습니다. 육 비비. 살짝 콜, 바로 스냅 올인. 자, 좋습니다. 거시하다 못 믿겠습니다. 콜.
어, 올인 났습니다. 자, 킹퀸 올승합니다. 자, 여기서 올인을 해야 합니다. 왜냐면은 자, 애드온 이제 됐기 때문에 자, 압박을 주면은 웬만한 handi가 아니면 fold를 합니다. 자, 이제 이십, 이십이억 남았는데요. 자, 모든 걸 태우겠습니다. 자, 이제 이억 남았어요. 자, 진짜 마지막입니다. 자, 제 생명 연장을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money in 해야 되고요. 제가 이왕이면 다홍치마, 다홍치마 맞나요? 주홍치마인지 다홍치마인지 어쨌든 뭔가 치마입니다. 진짜 마지막입니다. 자, 에이스 구, 에이스밖에 없어요. 자, 구 안 돼요. 야! 좋습니다. 자, 올인해 주셨어요. Snap call이죠. Snap call. 야하! 자, 좋습니다. 아우, 와이프 끼면 안 되는데. 자, 싹 갖고 오겠습니다. 자, 블라인드 steal 하시려는 것 같은데. 자, 에이스잭 오 대 오에 어쩔 수 없어요. 아, 이거 승부 보겠습니다, 이거는. 예. 한 번, 한 번 떠 먹어야 합니다, 이건. 아, 또 raise 나왔네. 이것도 가야죠, 이거. 삼십일만치. 가겠습니다. 승부 봐야 합니다, 한 번은. 예. 자, 받기 쉽지가 않습니다. 거의 뭐 올인 to call입니다, 이 정도면. 자, 좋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또 에이스킹! 자, 오 대 오고요. 자, 에이스킹. 아, ten pocket이군요. Ten pocket. 와! 와, 막 한다. 와! 여기서. Oh my god. 와, 이백오십칠만. 야, 야, 이백오십칠만. 와. 칠 파켓 때 에이스 잭이었습니다. 자, 에이스 두 장 떨어졌습니다. 하하, 에이스. 자, 한번 시도하셨습니다. 저는 다시 어부 지리로 <laughs> 칠 등 되면서 이백구십오억 원 확보했습니다. 와, 나 이제 마지막 바퀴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남았습니다. 기회. 아, 이건 가야겠다. 진짜 open raise 안 나오면 이건 가야 돼.
아, 애매하네. 가야지. 가겠습니다. 예. 더 이상 녹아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아, 상대 리스펙 해줘야, 해줘야 맞는데 칩이 너무 없어요. 한번 가야 합니다, 이거는. 자, 에이스 밑으로. 아니면 뭐 킹잭, 킹퀸 이런 거 있으면 좋겠는데요. 부탁드려요! 자, 좋아요. 잡고 있어. 칠만 아니면 돼. 자, 좋아요. 자, 다이 안 돼요. 검은 거. 좋습니다. 에? 자, double up 성공. 컵입니다. 와!
쭈빼기.
자, 와주세요. 잭 파켓. 야, 나 꼴찌하는 거 아니야? 자, 에이스퀸. 아, two over야. 난리 났다. 와. 숨 막힌다, 숨 막혀. 자, 제 방송 최초로 동시 시청자가 오십 분이 넘으셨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또 이렇게 볼 것 없는 방송. 자, 자, 막 나가는 방송, B급 방송, 이렇게 늦은 시간에 오십 분이나 함께 시청해 주고 계십니다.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예. 자, 처음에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열 명 이하로 방송하다가, 자, 오십여 분이 함께 봐주시니까 너무 감개무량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폴드. 자, showdown 됐고요. 에이스 히트. 자, 결대로 에이스 히트로 한 장 더 떨어집니다. 에이스. 자, 저는 이제 육 위가 확, 육 위 확보가 됐고요. 자, 사백억 원. 아유, 고맙습니다. 아, 또 제가 또 어부지리로 또 사백억 원 확보했습니다. 아, 마삼. 자, 이억밖에 안 남았는데 끝나는 줄 알았어요. 방송 끝나고 와이프한테 욕 뒤지게 먹을 줄 알았는데 살아났습니다. 사백억 원 확보. 고맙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함께 해주셔서, 여러분이 응원해주셔서, 여러분들이 성원해주시고 기다려주시고 같이 함께 해주셔서 만들 수 있는 결과였습니다. 자, 저는 언더더건에서 폴드했고요. 개패 마삼 폴드했습니다. 옵셋으로. 자, 야! 야! 아, 아, 야! 아, 맛 간다, 이거. 구삼. 자, 오십육만 칩 올인 나왔고요. 아, 저 빠져야죠. 폴드. 자, 육 파켓 대 육칠. 육 파켓. 자, 여기서 육 파켓 결대로 가면서 칩리더가 스윙 하셨습니다. 스윙. 자! 사백팔십팔억 됐어요! 야, 이거 몰라요! <laughs> 자, 오백억 갖고 있습니다. 오백억 갖고. 자, 레이즈 안 나오면은. 아, 이거.
아, 참기 힘들었습니다. 진짜 예전 같으면 바로 올인인데, 자, 저도 좀 많이 아쉽습니다. 수딧인데 그냥 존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먼저 가야죠. 자, 먼저 가겠습니다 이번에. 자, 올인을 하면 했지 올인 콜 받아주면 안됩니다. 에? 자, 제가 먼저 갔습니다. 받아주셨고요. 자, 좋아요. Two over. 자, 이제 모릅니다. 이제 진짜 경기 몰라졌습니다. 이제 영원한 쇼칩도 영원한 big stack도 없습니다. 아, 바로 easy fold. 자, 제임스님 올인했습니다. 백일만 칩. 와, 삼백사십삼. 자, 콜은 팔십육만 더에 팔십칠만 더? 콜은 팔십칠만 더? 콜 받으셨어요? 자, 이십팔! 이십팔 올인하셨어요. 째꾸? 자, 한방줄 됐습니다. 한방줄 되면서, 야! 육백억! 야, 육백억! 야, 육백억! 야! 야, 이거 몰라, 이거! 자, open raise 이 점 오 비비 나왔습니다. 이 점 오 비비. 어, 올인! 자, 과연! 자, big입니다. 킹 텐 대 에이스 삼 suited입니다. 자, 여기 삼 맞았어요. 삼 맞았어요. 아, 리버 뒷발차기 나오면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제 쓰리웨이 됐고요. 육백팔십오. 마텐. 찍어 먹겠습니다, 이거. 자, 이거 모릅니다. 자, 이제부터 공격적으로 합니다. 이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블라인드 싸움입니다. 자, fold. 자, 이거 모릅니다. 이거 찍어 먹기고 두 번만 넘기면 몰라요. 자, 이건 승부 봐야 합니다, 이거. 아, 이거 계속 블라인드 쪼여줘야 합니다, 이건. 계속 쪼여줘야 돼요. 블라인드가 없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콜을 따, 따게. 콜 하셨죠? 중요합니다, 이번에. 아, 저 지고 있지만 괜찮아요, 아직. 잭! 잭! 잭 있잖아! 잭! 마? 야, 조졌어! 아! 아! 자, 이, 인생 역전했습니다. 이억밖에 안 남았었는데 육백팔십이억 원. 자, 이렇게 확보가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또 도와주시고 응원해주시고 <clears throat> 같이 함께 해주셔서 좋은 결과 나오게 됐네요. 삼 등! 자, 저한테 아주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너무 많은 분들이, 저 처음이에요. 방송한 지 지금 두 달이 넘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같이 함께 해주셔가지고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자, 뭐, 뭐 게임이 잘 되는, 홀덤이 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함께 해주신 분들이 계속 많아지고 있다는 게 너무, 예, 영광스러운 또 방송이었습니다. 구십 도 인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티플 드시고 스티플 드시고 포카드 드시고 제일 중요한 것보다 자, 뒷발차기 당하지 마시고 안녕!